결혼 3년 차입니다. 6개월 전 양육도움을 받기 위해 처가 근처로 이사를 했습니다. 처가댁에서 양육도움을 주시는 것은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 가끔 선을 넘는 처가댁의 언행 때문에 감정이 상합니다. 부부싸움이라도 하면 장모님께서 바로 오셔서 제 부모님이 이렇게 행동하라고 하셨냐는 등의 말씀을 함부로 하십니다. 특히 처가댁이 기독교 집안이라 무교였던 제가 일요일마다 교회를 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생활을 해야 할까요? 이사를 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진짜 많다고 들었어요. 고부 갈등보다 약간 장서 갈등이 더 심하다고.
네, 우리 때는 이제 고부갈등. 예, 그런데 요즘에 장서 갈등이라고 이렇게 나와서 내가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고부 갈등은 들어봤는데 장서 갈등이 뭔지 한번 찾아봤어요, 내가. 그랬는데 그게 장모님하고 사위의 갈등이더라고.
고부 갈등은 중간에 남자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장서 갈등은 딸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딸의 입장을 생각하면은 친정엄마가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안 되지. 얼마나 자기 딸이 괴롭겠어. 장모가 그렇게까지 얘기할 때는 자기 뜻이 옳다고 얘기하는 건데, 장모된 입장은 선을 좀, 사위에 대해서 선을 좀 안 넘었으면 좋겠죠.
아, 그쵸. 그쵸. 약간 사위 약간 자존심, 약간 자존감 그 정도는 지켜주자.
어, 왜냐면은 그거를 저기 해야 될 것 같아. 사위는 백년 손님이다. 계속 염두에 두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사위를 대하는 데 대해서 손님이니까 아, 이렇게 대해줘야지, 이렇게 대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대화를 잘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안 그러면은 여자가 에? 그럼 이거 우리 부모님이 잘못했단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보니까.
아, 그렇지. 그러면 진짜 감정의 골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서로 약간 갈등 생기고 그게 이제 점점 커져가는 거거든요.
예. 어. 이게 완전히 우리 옛날에 고부간의 갈등하고 그게 똑같거든. 만약에 뭐 어머니가 막 시어머니가 그랬어. 그러면은 그 남편이 그 우리 엄마가 잘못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싸움이 된 거니까 완전히 이게 지금 역전이네. 그래서 내 생각에는 친정엄마하고 선을 긋고 좀 그 그늘에서는 좀 약간 벗어나야 되지 않나.
그렇죠. 이제 딸도 이제 어른 다 된 거니까 이제 그늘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있죠. 그렇죠. 결혼했으니까.
결혼도 했고 이제 다 존중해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왜냐면 딸도 막 힘들면 퇴근을 막 친정으로 해버리거든.
그렇죠.
그러니까는 딸도 조금 그 그늘에서 벗어나려면은 자기도 독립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 횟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잔인한 얘기긴 하지만 서로 횟수를 줄이는 게 아무래도 더 건강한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내가 친정엄마 입장이면 좀 서운하긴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결국 피하려고 피하다 보면은 계속 또 새로운 어려움이 오고 하다 보니까 그냥 한 번쯤은 제대로 맞서서 풀어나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약간 이렇게, 아, 네.
장모님하고?
참, 그러면 참 사위도 참 용기는 또 필요하겠네. 내 생각도 그래. 왜냐면 사위가 생각하는 그런 것도 장모가 알아야 어떤 뭐 해결책이 있지 않겠어요?
아, 그쵸. 말 안 하면 결국 모르니까.
응. 그렇지, 그렇지.